인가 보네요.
초등학생 때가 진짜 개처 못생겼었고요. 그때는 저희 엄마도 항상 말하는데 그때가 이제 바닥을 찍었다. 소위 진짜 바닥을 쳤다. 너 얼굴은 그때가 진짜 레전드였다. 라고 엄마 얘기를 하시거든요. <laughs> 진짜, 진짜 초등학생 때 진짜, 진짜 개처 못생겼었고. 왜냐면 그때는 제가 지금과 다르게 좀 많이 활발했어요. 많이, 많이 돌아다니는 거 좋아했고, 놀러 다니는 거 좋아했고 해가지고 애가 새까맸어, 진짜. 진짜. 엄청 살이 진짜 타가지고 진짜 새까맸어요. 엄청 새까맸어, 진짜로. 그래가지고 왜 새까맣기도 하고 애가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너무 뭐랄까? 촌년. <laughs> 그냥 진짜 촌 촌년. 예, 진짜 시골 촌년 그 촌티가 너무 너무 나는 거예요. 진짜 약간 얼굴에 흙 묻어 있을 것 같고 시골 사람 같은 그 느낌이 강했어가지고 그때 좀 심했고 그러다가 이제 점점 중학교 올라가고 하면서 옛날의 얼굴을 좀 되찾았지. 옛날의 얼굴을 좀 되찾으면서 점점 이제 다시 하얘지고 이제 화장도 하고 이제 머리도 예쁘게 하고 하다 보니까 예. 아니 제가 초등학생 때 왜 그랬냐면 초등학교 때 수련회 이런 거 가잖아요. 초등학교 고학년들은. 근데 이제 같이 자잖아요. 같이 여자애들 남자애들 나뉘어져가지고 자는데 이가 있었나 봐. 어떤 친구가 같이 잠든 친구 중에서 한 명이 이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가 옮은 거야. 그 머리 그 두피 그거 있잖아요. 머리 너무 안 감거나 하면은 머리 찐득이 그거 있잖아. 이가 옮은 거예요, 제가. 옮아가지고 머리가 너무 간지러워서 엄마한테 엄마 나 머리 간지러워 막 이러고 머리에서 피날 때까지 긁었거든요. 진짜 머리에서 막 피딱지 막 와다다닥 생기고 그 정도로 제가 엄청 긁으니까 엄마가 경악을 하는 거야. 어? 왜 그러냐고 이제 어디 보자 이러고 딱 봤는데 이가 이제 있었던 거지. 그래서 엄마가 이 한 마리 한 마리 이제 다 잡아줬거든요. <laughs> 엄마가.
아으 지지.
아, 민내코이드 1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꼭 감사합니다. 엄마가 이제 다 보면서 막 이 샴푸 있어요. 뭐더라? 니조랄 샴푸인가? 그건 탈모 샴푸인가? 그 있어요. 그 약국 가면은 그 이 샴푸 그거 있어요. 니조랄 샴푸가 아닌가? 니조랄 드라곤이냐고. 아니 있어요. 약국 가면 있어. 그 <laughs> 드라곤 샴푸는 아니고 그 진짜 있어. 니조랄 맞을걸? 니조랄 샴푸? 내가 검색해봐야겠다. 니조랄 샴푸 있네.
그래, 맞아, 이거였어. 정확히 이거였어요. 니조랄. 진짜 이거였어. 이거였거든요? 이거. 일주일에 2번 비드맨. 이게 그 엄청 센 샴푸여가지고 이제 이거를 두피에 뿌리고 그러고 이제 빨개 벗고 목욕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bath 그 뭐라 그러죠? 그거를 여러분들? 화장실 bath 그걸 뭐라 그러지? 욕조! 욕조에 이렇게 빨개 벗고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엄마가 이제 방치를 시켜요. 한 5분, 10분 정도 기다려라 이러고 이제 좀 기다리라고 해요. 그래서 나 이제 빨개 벗고 이제 그 냄새 나가지고 눈 아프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 다 열어놓고 이러고 <laughs> 가만히 이러고 <laughs> 욕조에서 물도 안 받아놓고 가만히 이렇게 <laughs> 가만히 앉아있어. 가만히 <laughs> 생각하는 동상 마냥 그냥 이렇게 앉아있어요. 그냥 생으로 이제 저 샴푸만 뿌려놓고 이러고 이러고 <laughs> 앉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약간 그 스멀스멀 하는 느낌이 나요. 얘네들이 이제 이 약품 때문에 괴로워가지고 이제 탈출하려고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엄마 이제 한 10분 정도 있다가 이제 얘네들을 다 죽이러 다시 이제 장갑 끼고 양손에 고무 장갑 탁탁 끼고 빗 가져오고 이렇게 해서 엄마가 <laughs> 이렇게 다 죽여. 나 이렇게 방역을 하는 거야. <laughs> 방역을 다 이렇게 해버려요. 근데 그렇게 하다 하다가 이제 엄마가 이를 잡기에 더 쉽게 하기 위해서는 너의 머리카락이 너무 기니 머리를 좀 잘라와야겠다 해가지고 엄마가 이제 한 10,000원 손에 쥐어주고 그 동네 미용실에 갔다 오래요. 집 앞에. 그 상가 미용실 이런 데 있잖아. 요즘에 헤어샵 이런 데가 아니라 미용실. 정말 미용실 있잖아요. 그 아주머니 분들이 하시는 미용실. 이제 거기 가지고 머리를 잘라오래요. 그래가지고 왜 이러면서 머리 자르기 싫은데 약간 나 이 있어가지고 창피한데. 근데 엄마 무조건 미용실 갈 때 이가 생겨서 머리 자르러 왔다고 얘기를 꼭 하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다른 사람들까지 옮는다고 꼭 말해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난 너무 창피한 거야. 이게 내가 초등학생인데 이 있다고 말하기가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용실 가가지고 저 머리 자르러 왔는데요. 저 머리 자르러 왔는데요. 이러니까 왔어. 그래. 여기 앉아봐. 뭐 얼마나 잘라줄까? 이래가지고 제가 이가 생겨서 엄마가 잘라오라고 해서 이가 생겨가지고 <laughs> 이러니까 아줌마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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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일단 가만히 있어봐. 어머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머 어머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러면서 장갑을 이렇게 끼시는 거예요. 장갑을 이렇게, 보통 머리 자를 때 장갑 안 끼시거든. 머리 자를 때는 약품 처리할 때나 이렇게 장갑 끼시지, 머리 자르면 바로 장갑을 이렇게 탁탁 끼시는 거예요. 장갑을 이렇게 탁탁 끼시더니 이제 의자에 그냥 앉는데 의자에 비닐도 다 깔아놓고 이제 비닐 위에 앉으라고 하시면서 이제 그 뭐지? 이 보 있잖아. 커트보? 커트보도 이번에 쓰고 버려야겠다면서 이제 약간 좀 헌 거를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얼만큼 잘라줄까 해가지고 제가 그때 입고 있었던 티셔츠가, 나 그 티셔츠 아직도 기억나. 뭐였냐면요, 그 티셔츠가 내가 그때 기억이 진짜 선명하게 남아있어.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그 티셔츠가 제가 약간 아끼는 티셔츠였거든요. 그때 여름이었어요. 여름이었어가지고 반팔이었는데 그 약간 이런 반팔에 이런 반팔에 이게 팔 이렇게 있고 그
샤!
정답 방이티.
단추가 이렇게 <laughs> 아니 방이티 아니라 단추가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었어요. 세 개가 있고 이게 스트라이프였거든요. 이렇게 줄무늬, 노란색 줄무늬 반팔이었어요. 제가 이거를 되게 아꼈단 말이에요. 이걸 되게 아꼈어. 그래서 이거를 입고 딱 갔는데, 아니 죄수복 아니고 그냥 노란 색깔 줄무늬 반팔이었어요. 회색 노란 색깔. 약간 죄수복 같긴 하네 지금 보니까. 회색이랑 노란색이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있는 그 줄무늬 반팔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꽃무늬였어요. 꽃무늬 단추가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머리가 꽤 길어가지고 한 여기까지 왔었거든요. 머리가 한 여기까지 왔었어요. 여기까지 왔었는데, 그래서 여기까지만 자르려고 했어. 그래서 아 여기 단추 여기 세 번째 거 여기까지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했거든요. 알았어 하시더니 여기까지 잘라버리신 거예요. <laughs> 여기까지 잘라버리신 거야. 나 분명히 여기 세 번째 거까지 잘라달라고 했는데 이만큼 잘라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미용실에서 나올 때 혼자 울면서 나왔어. 나 머리가 너무 짧아져가지고 나 머리, 내 머리, 나 머리, 나 머리, 머리 이러면서 울면서 이제 집에 앙앙 울면서 갔더니 엄마가 이제 저한테 갓난이 같다고.
샤!
그거 나도 당해봐서 아는데 엄마가 미리 미용실에 전화해놨다는 거임.
갓난이? 설마 그런 거라고 믿고 싶지 않아.
샤!
엄마 약간 그 갓난이 갓난이라고 그러나?
빡빡이 안 한 걸 다행으로 아라락 크.
그 모르겠어요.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갓난이 약간 조금 그 못난이 느낌.
샤!
못난이 아니면은 약간 그 몽실 언니 느낌. 그 뭔지 알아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엄마 저한테 놀렸어요. 진짜 개처 못생겼다고 나한테. 진짜 엄마 내 머리 보자마자 난 울면서 집에 왔는데 엄마 진짜 빵 터진 거예요. 바로 그냥 빵 터져가지고. 그래서 그때 진짜 속상했어. 그래서 이게 아마 한 얼마나 갔지? 이게 한 일주일? 일주일? 막 2주? 막 이렇게 갔었을걸요? 꽤 오래 갔어가지고 엄마가 맨날 틈만 나면은 막 내 두피 보고 막 거의 원숭이가 막 이 골라 먹듯이 진짜 막 두피를 맨날 이렇게 막 골라보고 막 이제 이 있나 없나 보고 막 차 안에서도 아빠 앞에서 운전하고 있는데 얘 머리 봐봐 이러고 막 머리 보더니 막 이가 터지는 소리가 있어요. 그 그냥 이 약간 손톱으로 애가 짓이겨야지 애가 터진단 말이에요. 이가 이게 톡 터져요. 그냥 그 소리가 날 때까지 엄마 이제 손톱으로 이렇게 크 눌러 이제 애를 크 죽여 그냥 크 크 크 이러면서 이제 예, 그 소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랬다.
자!
이 하나에 500원 줬나요?
이 하나에 500원 줬나요?
아니요, 그러진 않았는데. 그러진 않았는데 엄마의 그때 수고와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옮아본 적 없나요?
자! 진짜 이가 있던 시절에 살던 사람이 있었구나. 썰 너무 신기해요.
아니, 없어요? 유치원 때 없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왜? 서울은 이가 없어요. 잘났다.